어때요? 거칠죠? 이게 밑에 있는 설명을 보게 되면 이탈리아 조각의 흐름을 한번 설명드리는 건데요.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의 미술은 온통 추상이었지만 이탈리아에서는 구상 조각을 추구하는 경향을 두드러지게 보여주었다. 완전히 형태를 알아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인체를 이용하는데 조금 다르게 보여져요. 근데 가장 중요한 조형 요소가 여기서 보자마자 뭔지 파악이 되죠. 뭐예요? 질감, 다른 말로 마티에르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넘어가시고 아래쪽에 보게 되면 가에서 다 세 작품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실존주의적 특징은 뭐다? 실존주의, 고뇌하고 생각에 빠져 있고 거칠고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형태를 인물을 보여주는데 인물들이 다 어때요? 정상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말라깽이고 팔다리 다 잘렸고 뚱땡이 이렇게 세 명 있는데 뭔가 다 왜곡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태의 왜곡도 실존주의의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죠. 도판을 보고 제가 좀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했지만 왜곡이라는 측면으로 이제 바라봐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작품에서 나타나는 인체와 공간의 관계, 이건 반복적으로 많이 했죠. 공간과 인체 중에 더 큰 볼륨을 차지하는 건 무엇이에요? 공간이죠. 그럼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이라고 해야 돼요? 허공간인데 허공간이 인물을 어떻게 만들어요? 압축하고 짓누르고 무게감이 느껴진다라는 키워드가 나와야죠. 그냥 공간은 넓고 인물은 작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형상을 설명하는 건데 아까 얘기했죠. 작가가 그걸 왜 그렇게 했는데, 무엇을 어떻게 왜 그렇게 했는데가 설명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가 자코메티 같은 경우엔 넓은 공간, 허공간이 중압감을 주는 분위기를 연출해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답안 쓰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제르멘 니시에는 조금 지엽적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마리노 마리니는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왜 문제를 냈냐면 말과 기수 여러분 보자마자 떠올라야 되는 게 있는데 말과 기수, 기마상. 전통적으로 기마상은 뭘 의미해요? 권력과 국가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권력과 국가를 의미하는데 얘 어떻게 됐어요? 팔다리 다 잘렸죠. 짜리몽땅해졌죠. 이렇게 되는 건 다 뭘까요? 지금 이탈리아의 상황에 한번 대변해 보세요. 천구백사십 년대 이탈리아는 승전국이에요? 패전국이에요? 파시즘의 패전국이에요. 결국에는 이거는 맥락적인 개념으로까지 확장돼야 되거든요.